한식은 특별합니다. 좋은 식재료에 시간과 정성이라는 특별한 소스가 함께할 때 비로소 그 맛이 완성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식은 쉽지 않습니다. 한식 고유의 깊은 맛은 때때로 전문 셰프에게도 매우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우물은 탄생했습니다. 쉽고 빠르고 건강하게 만나는 당신의 식탁을 바꿀 마법. 한우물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한우물은 건강합니다. 우리는 한식의 기본인 벼농사에서부터 출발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재료에 대한 높은 이해와 남다른 기준으로 선별한 안전하고 신선한 재료로 누구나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한우물은 다채롭습니다. 한식의 핵심이 되는 전통 발효식품 재료에 유기농 나물, 불고기, 닭고기, 해물 등 대중화된 재료를 더해 누구나 맛있게 즐길 수 있는 한 끼를 선물합니다. 한우물은 간편합니다. 점점 더 바빠지는 모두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가장 훌륭한 한식의 맛을 언제나 편하게 만날 수 있도록 쉬운 조리 방법을 제공합니다. 한우물은 함께합니다. 나를 위한 소소한 한 끼부터 가족과 함께하는 매일의 식사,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날까지 우리의 일상 어디에서나 한식과 함께할 수 있도록 푸짐하고 다채로운 맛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한우물은 단순한 식품을 판매하지 않습니다. 시간과 정성으로 빚어낸 한식의 전통에 건강한 식재료를 더한 최상의 맛을 전 세계인의 식탁에 그대로 전하고자 합니다. 세계인의 눈과 입을 즐겁게 할 간편하고 건강하고 맛있는 특별한 한 끼. 나만을 위한 K셰프가 선보이는 한식의 정석. 한우물이 당신에게 전하는 가장 맛있는 선물입니다.